잠깐만. 근데 사건 발생. 골드를 땡겨야 되는데? 얘가 골드가 있나? 우정 포인트 저번에 한번 썼던 것 같은데? 얘가 얘?
짜잔.
안 깼네. 아, 사천오백만 골드. 어, 이거 해주자. 이거 해주고. 근데 오십 레벨 나 제작 가능한 무기가 있나? 아, 아직까지 좀 몇 개 만들 수 있네. 이거 하나 만들어서. 네, 도시락 하나 만들라고요. 로그 줄 거. 십육 강 강포 보고 가야 되거든? 십육 강. 얘가 정가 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일구일이 칠육공삼 빼기 이육공일 육팔사 일육오이오구일구 이거만큼은 채워야지 십육 강 턱걸이가 되거든? 오십 레벨 기준으로 했었을 때 한 십팔 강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은? 와, 십팔 강까지 과연 내가 정가를 안 치고 갈 수가 있을까 모르겠네. 못 갈 것 같은데? 강화나 좀 돌립시다. 과연 몇 강 갈 수 있을까요?
A few moments later.
<laughs> 아, 근데 No. 이백육십칠만? 내가 원하는 건 천육백오십만인걸? 육백만. 이백육십칠 여기에서 육백만 더하면은 팔백육십칠만이네요. 십칠 강의 강포 절반 이상 채워야 될 것 같은데?
A few inches later.
아, 제발 테라로 강화하잖아, 성태형. 알았어, 세라로 할게, 내가. 아, 좆됐는데? 왜 항상 계산기 만들면서 고점 세팅 극한으로 뽑으면서 똑똑하게 게임하면서 강화만 하면 머리 깨서 멍청해지나요? 할 말이 없네. 남런처한테 옮겨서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라코. 이제 그러면 라코가 문제거든? 어차피 이거 도적 때문에 모으는 거였잖아. 그럼 써도 되는 거네. 간단한데? 이거 지금 말해야 되니?
강나 일터 강화 분간지.
이걸 왜 사나요? 잉? 이거 안 사면 어떻게 사요? 아, 아, 나 바본가? 뇌가 빠져있나요? 오늘 저? 왜 이래? 그쵸, 이거 코스모 에센스잖아. 이 멍청한 자식아. <laughs> 여기 소모품이 있잖아, 이거는. 아, 이제 오늘 그냥 뇌가 녹았는데? 헤비 크리티컬아, 꺼지거라. 꺼내서 써봅시다. 살려줘, 제발. 병신게임! 어. 아, 잠깐만, 이거 옮기면은 몇이야? 사백팔십이만 이천팔백. 십오 강 애들을 보자. 사백팔십이만이잖아, 지금.
뉴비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이건 따라하지 마세요. 도파민에 미친 아영사만 가능하다는 걸 알려주는 강의입니다.
<laughs> 뉴비는 따라하지도 못합니다. 사구팔공육삼이 마이너스 일공공이칠. 십오 강도 못 찍었네요? <laughs> 십사 강이네? <laughs> 뭘 한 것일까? 지금까지 나는 무엇을 한 걸까? 아, 오늘 조기방종 개마려운데? 아, 진짜예요. 오늘 방송 키고 뭐 한 거임 대체? 바이바이 내 예쁜 십사 강아. 아니야 아니야, 지금까지 이거 다 재화 다 그거예요. <laughs> 아니 이 새끼 이거 십육 강 딸깍 좀 해보려고 했더니 골드가 이십일 골드가 있네. <laughs> 십육 강 좀 눌러보려고 했더니만 기분 탓인가? 어, 네 번은 그냥 누르고. <laughs> 존나 맛있네 오늘. 지금 오연마 각이다. 진짜 안 됨. 이거 바로 폭발할 것 같은데? 오연마 누르면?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거 좆돼요. 진짜 좆될 것 같음. 느낌이 왔음. 진짜 던파 접을 수도 있어요. 이건 참아야 돼. 여기서 이거 사가 사라지는 순간 저는 진짜 죽고 싶을 것 같아요. 오연마는 진짜 참아야 됩니다. 안 됩니다. 오케이, 연마나 좀 돌리죠. 와, 씨. 이것 봐. 느낌 쎄하다 했지, 내가 분명히. 스핏파이어? 스핏파이어 오늘 십육 강 붙나? 오늘 여기까지 액땜했는데? 스핏파이어가 십오 강을 전가했었던 캐릭이거든요. 어, 얘가 지금 한 육십 퍼센트 차지 않았나? 칠십 퍼센트 찼네. 아, 몰라, 씨. 어, 이 새끼 오늘 그냥 뇌가 녹음? 아, 근데 진짜 오연마, 이거 사연마에서 실패하면 진짜 게임 접을 것 같아요. 안 돼요. 아, 매추리님 지르면은 저 지름. 매추리님, 매추리님 사연마 그거 지르면은 바로 지름. 야, 잠깐만. 야, 사에서 오 지금 도전할 사람들 다 모여봐. 야, 오늘 데스매치 들어가자. 지금 혹시 그거 하실 분 들어오셈. 어, 폭죽쇼 아닙니다. 예. 누군가 한 명은 붙겠지. 어, 십칠 퍼센트네요. 야, 실패 플러스 파괴가 삼십구 퍼센트면은 재미는 있겠네요. 십육 강 육 연마는 안 되네요. 십육 강 육 연마? 아, 그건 재밌겠다. 십육 강 육 연마는 오케이, 가능. <laughs> 육 연마는 도법이 다르긴 하네요. 십육 강 육 연마 쌉 가능. 가시죠.
One eternity later.
Good.
오케이. 누가 먼저 갈지 한번 가보자. 사다리 타기로 갈게요. 일 번, 이 번, 삼 번 하고 아영, 파라요, 수라윈드. 바로 가는 거야 우리. 순서대로. 전체 결과 파라요 일 등, 아영 이 등, 수라윈드 삼 등. 오케이, 가보자. 간다. 오케이. 이걸로 따각따각 보고 있을게요. 일단 현재 아직까지 사연마. 어? 황마가 줄어든 것 같은데? <laughs> 오케이, 한 명 컷 일단. 오케이, 약속은 약속이니까 저도 누르겠습니다. 극락이구나. <laughs> 야, 이거 마지막 누르기로 했다. 갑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육. 아, 유지 떴어? 아, 까비, 까비. 아, 개맛있네. 잘 먹었습니다. 포파리. <laughs> 도망쳐. 예, 즐거운 마음으로, 예, 남은 시간 동안 좀 칼릭스 좀 돌다 갑시다.